자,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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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 하면은 쿠팡에 거짓말 탐지기가 세일해갖고 진실만을 알려드리는 그런 컨텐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가 있는데 중국어하고 영어 있는데 안 읽을 거고요. 첫 번째 이 미션이 나는 남자다 하고 거짓 나오게 하기, 이거 솔직히 불가능한 거 아니야? 솔직히 나는 남잔데 당연히 남자라고 딱 뜨겠지. 자, 저는 남자입니다. 당연히 진실 나오는 거 아니야? 그치, 이것 봐봐.
진실이라니 역시 중국산.
여러분, 이거는 몇 번을 해도 남자가 나와요. 나는 남자다.
이 탐지기는 스타트 누르고 말해야 해. 그래야 정확하게 나와.
스타트, 아, 이걸 누르고 말을 하라고? 저는 남자입니다. 아, 이제 제대로 작동을 한다. 이제 시작해봅시다. 나는 항상 남자 목소리를 낸다. 당연하죠. 저는 당연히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 목소리 당연히 내지. 그럼 씨발 내가 계속 여자 목소리를 낸다는 거야? 구라까지 말라고 해! 아, 다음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자가 아닙니다.
그럼
그치, 저는 여자가 아닙니다. 당연한 걸 묻고 있어. 고장이라니 몇 번을 고장나는 거야. 여러분 잘 보세요. 저는 여장이 하고 싶습니다.
는 거 봐라. 다른 방식으로
이건 좀 다 성공이네. 이거 좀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한번 껐다 켜볼게요. 자, 이제 됐을 거야. 자, 저는 자본의 신념을 팔지 않았습니다. 이거 아직도 안 고쳐졌는데?
방식으로 후 미션 성공했.
저는 레식 초보입니다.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저는 인간입니다. 이거 계속 욕만 나와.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사람 새끼가 아니라는 거야? 아, 이거 이게 좀 이상한데 이거 다시 시작할게요. 해보자. 저는 병약 미소녀이다. 그러면 어떤 거, 아, 뭐야, 자꾸 들어. 아니, 이런 것만 질문을 해. 왜 자꾸 니네들은 그런 식이야? 그러면 여목은 내가 들어도 예쁘다고 생각한다. 아니요.
이씨, 니 그 여목을 가지고, 예? 에반데, 이거 세일한 이유가 있었네. 뭘 말해도 다 거짓말로 나와. 이거 내가 만약에 일부러 틀린 거 말해볼게요. 저는 배틀필드 초보다. 나 초보였어. 나 배필 초보였어. 4000시간 했는데 제가 좀 청정수긴 한데 맞지? 아, 나는 이번 연대 <laughs> 이내로 여장을 꼭 하고 말 것이다. 이거는 자신의 포부지. 이거는 님들의 소망을 담는 컨텐츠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번 연도 여장을 꼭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님들 소망 담지 말고요. 저기 니네들 소망 게시판이냐고. 저거 뭔가 재밌는 게 나왔네. 나는 트수를 사랑한다. 아, 당연히 저는 표영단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는 표영단 여러분 사랑합니다. 당연히 우리 시청자를 사랑을 해야지. 그쵸? 어이 씨발! 어이 씨발! 에이, 안되네. 이거 거짓말이네. 일단 없었던 일로 하고요. 이거 다시 해봅시다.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미션 성공.
해명하라뇨.
누나, 아름다운 목소리와 미모로 트수를 홀리는 나쁜 여신이었구나. 그래도 좋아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근데 내가 니네들을 좋아할 거 아니야? <laughs> 맨날 방송 킬 때마다 표누나 사랑해 하면서 그지랄하는데 어?
형형이라고 할 테니까 싫어하지 마요.
아이, 저는 그런 시청자는 좋아하죠. 당연하지. 일단은 저런 게 있네. 나는 웬만한 여자보다 이쁘다고 생각을 한다. 아니요. 저는 <laughs> 남자예요. 예쁠 수가 없어요. 어이 씨발. 나는 자본에 얻어맞는 게 좋다? 어이가 없네. 나는 자본에 얻어맞는 게 좋다. 아니요. 저는 자본 얻어맞는 거 싫습니다. 근데 이거 살짝 문제가 있는데, 좀 전기가 흐르긴 했는데 이거 살짝 찌릿한 정도? 이거 전부 다 약해졌는데? 기분 탓인가? 이거 해봐야겠다. 저는 남자 호칭으로 부르는 거 싫지 않습니다. 이거 이상해. 이거 자꾸 거짓말 나와. 이거 거짓말 탐지기 아니라 거짓말 말하는 탐지기야. 거짓말 한번 해보라고? 저는 여자요.
Yes.
어디 보자. 내가 룰렛에 여장 등을 뺀 이유는 인디언의 힘을 봐서이다. 인디언 없어요. 인디언 없습니다.
이분 여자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남자
아까 니네들이 말했잖아. 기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저는 여자요.
그 표동부가 뭐냐면 저 표림의 노동부라는 거죠. 그래갖고 저희 노예가 아니죠. 당연히 같이 일하는 사람이지. 당연히 맞지. 그리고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 저는 여신이고 일부러 트수를 홀렸다라고 말하기. 아, 저는 여신도 아니고 그 트수를 홀린 것도 아닙니다. 아, 그치. 그치. 아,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어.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씨발. 안 돼, 안 돼. 이거 받아야 돼. 됐어. 됐어. 받았어. 자, 오늘 슬슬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누나 매니저가 자기가 노예라는데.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 정말로 사랑하고 동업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